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2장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는 한 왕이 공의로 나라를 통치하고 방백들이 정의를 다스리는 구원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는 왕과 방백들의 모습은 2절에서 잘 설명됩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네, 이 구절을 눈으로 한번 보고 계세요. 공동 번역본 버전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바람을 막아주고 소나기를 긋게 하여주고 메마른 곳을 적셔주고 타는 땅에 바위처럼 그늘이 되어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이제 그들이라는 건 한 왕, 공의로 통치하는 한 왕과 정의로 다스리는 방백들을 모두 의미하는 거겠죠. 그들은 바람을 막아주고 소나기를 긋게 하여주고 메마른 곳을 적셔준대요. 그리고 타는 땅에 바위처럼 사람들에게 그늘을 제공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는 겁니다. 의로운 통치자들은 이렇게 온갖 자연재해에도 도움을 주어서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백성을 피곤하게 만들고 전쟁과 같이 위험한 곳으로 이끌었던 무능력한 지도자들, 욕심 많은 지도자들과는 달리 의로운 통치자들은 백성을 섬기고 평안하게 하는 신실한 목자로서의 자기 역할을 충실히 감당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또한 의로운 왕과 그 방백들이 통치하는 시대가 오면 모든 이가 차별받지 않고 소외되지 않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3절에서 5절의 말씀을 제가 빠르게 읽어드립니다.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그때가 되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했던 자들, 그 사람들이 보게 된대요. 그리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했던 자들이 듣게 된대요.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비로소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여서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달아서 마음의 평안을 얻는데요. 평안.
저희 딸이 산수 문제를 풀다가 막 이렇게 다 맞았지? 그러고 이렇게 축축 던지는데 잘 틀려요. <laughs> 엄마가 이렇게 쓱쓱쓱쓱쓱 해서 다시 갖고 와라, 다시 풀어와라 그러면은 이제 그 얘 마음은 이제 빨리 놀고 싶으니까 마음이 조급해지죠. <laughs> 보통 이제 혼란스러운 일들을 겪는 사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지? 문제 앞에 있는 사람은 누구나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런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마음이 불타는 것 같죠. 손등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이 조급한 사람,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평안이 없습니다. 마음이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되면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시고 어떤 일을 행하실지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그 5절에서 표현된 우둔한 자, 어리석은 자라는 이 표현은 이 지식이 부족하거나 남들보다 좀 이해력이 떨어지는, 아이 저 사람 좀 모자라네 하는 그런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어리석은 자는 윤리적으로 종교적으로 부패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존귀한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시는 이제 어리석은 자를 존귀하다 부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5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어리석은 자들도 얼마든지 사람의 기준으로 존귀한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우둔한 자들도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들은 교활하고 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는 어리석고 우둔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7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7절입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악한 자는 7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사람이래요. 그릇이 악해서 악한 계획을 세운대요. 생각을 하든 말을 하든 행동을 하든 악한 일을 계획하고 악한 일을 하는 거죠. 거짓말로 불쌍한 사람을 멸하고 가난한 자가 바른 말을 하더라도 거짓말로 그 사람을 깔아뭉갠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거짓과 술책으로 사회적 약자를 착취합니다. 어리석은 자와 악한 자는 공동체의 유익이나 모두의 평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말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자기 판단에 맞으면 교회든 나라든 가정이든 어디에 있든지 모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뒤집어 엎어놓습니다. 이들은 오직 사리사욕을 위한 만족을 자신의 유일한 행동 기준으로 삼고 신앙 공동체의 기본 질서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오늘 성경에서는 악한 자들이다, 어리석은 자들이다, 우둔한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서 존귀한 사람, 존귀한 이는 존경받는 사회적 신분에 속할 뿐 아니라 어떤 직위를 가진 사람일 뿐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윤리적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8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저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존귀한 사람이 되어서 항상 존귀한 일을 하는 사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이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신 그 일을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 존귀한 자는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그리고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서 애쓰는 것을 자신의 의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앙을 가진 자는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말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야 라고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원하는 것, 내 상황에 맞는 것에만 취사 선택하지 않는 겸손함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 자신에게 잘 맞는 말씀을 선택하여 청종하고 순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유, 난 이건 못하지. 여기까지는 못하겠어. 아주 아주 필살기 같은 변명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심지어는 저 같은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직 믿음이 없어서 이 말하면 다 끝납니다. <laughs> 내가 못하겠다, <laughs> 내가 하기 싫다 이 말을 완곡하게 돌려서 아유, 저는 아직 믿음이 없어서 이 말하면 다 끝나요. 교회에서 봉사하자는 것도 이 말하면 못하고 <laughs> 좀 나와서 같이 저기 설거지도 좀 하고 여전도회 활동도 합시다. 아유, 저는 믿음이 없어서 <laughs> 싫다는 말을 완곡하게 돌려서 싫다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성경 말씀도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아유, 그렇게 바른 말만 하고 어떻게 살아? 그렇게 손해보고 어떻게 살아? 그렇게 예배 들어갈 거 다 들어가면서 어떻게 살아? 놀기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고 저 사람하고 내가 안 맞으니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우리는 다 말씀을 취사 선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존귀한 일을 계획하고 항상 존귀한 일에 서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때 우리 가운데에는, 우리 가정과 직장과 이 교회 가운데에는 천국의 기쁨이 가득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입니다. 시작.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마침내 마침내 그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한 영을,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 삶의 황폐한 곳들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날이 되면 광야가 과수원이 된대요. 말도 안 되죠. <laughs> 광야가 과수원이 되고 아름다운 과수원은 그저 내가 이렇게 조금 1000평, 2000평, 많게는 한 3, 4000평 이렇게 관리하는 정도의 이런 과수원, 한 사람의 밭이 아니라 숲을 이루는 창대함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가 되면 16절의 말씀처럼 광야에도 정의가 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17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정의는 평화를 가져오고 하나님의 법은 영원한 태평성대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의를 지키는 일과 공의를 행하는 것에는 그에 따른 대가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있는 것을 다른 이에게 줄 수도 있어야 하고, 때로는 알면서도 손해를 감수할 수도 있어야 하고, 타인보다 내가 더 많이 누릴 수 있음에도 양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가 심지어는 비난을 받고 손해를 보더라도 옳은 것을 옳은 것이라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타인의 아픔과 슬픔을 내 것으로 여기며 공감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 수고와 헌신, 다른 사람의 칭찬과 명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옳다 하신 일을, 존귀한 일을 계획하는 그 그릇들이 되어갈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나라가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 눈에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의로운 왕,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좇아서 온 세상을 정의와 공의로 다스릴 방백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이라 하고 저는 믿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존심과 생각과 편견과 욕심을 버리지 않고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한다면 우리 가정을 비롯한 이 세상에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저 한 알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우리의 몸과 마음이 그냥 그대로 똘똘 뭉쳐 그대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것을 버리고 주님의 뒤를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헌신과 섬김과 수고를 통해서 온 세상은 열매 맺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믿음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갈 믿음과 힘과 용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손길이 우리 모두의 삶에 넘치도록 부어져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오늘 본문의 17절의 말씀과 같은 화평과 평안과 안전이 열매 맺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오늘의 본문을 기억하시면서 의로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삶의 모든 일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행기 참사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모든 이들의 아픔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늘의 평안이 남아있는 유족들과 이 일로 인하여서 놀라고 두려워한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독감을 비롯한 여러 질병들이 창궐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혹독한 추위가 예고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광양제일교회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그리고 먼 곳에서 질병과 싸우고 계시는, 회복 중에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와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뒤를 따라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밀과 같이 되어 땅에 떨어져 우리의 몸과 마음과 헌신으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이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직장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시는 화평과 평안과 안전이 열매 맺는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비행기 참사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모든 이들의 아픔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남아있는 유족들과 이 일로 인하여서 걱정하고 염려하며 두려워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 가운데 내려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남아있는 모든 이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섭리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임을 모든 사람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워져가는 날씨 가운데 우리 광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 중에 있는 모든 환우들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힘들게 힘겨운 이 회복의 싸움을 하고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어서 남겨주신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coughs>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의로 통치하시는 왕, 의로우신 왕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좇아 우리도 온 세상에 정의와 공의를 선포하며 행하는 믿음의 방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열방의 지도자들로 우리를 세워주셨으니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심겨져 썩어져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17절의 말씀과 같이 화평과 평안과 안전을 열매 맺는 이 하루를 보내게 하시고 남아있는 우리의 삶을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비행기 참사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말미암아 저들의 삶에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모든 수술받은 환우들, 회복 중인 환우들의 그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빠른 회복을 통하여서 이 교회에 함께 모여 다시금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추워져가는 날씨 가운데 하나님, 우리 광양제일교회 모든 어르신들과 연약한 이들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겨울 잘 지낼 수 있도록 강건케 하시고 오직 하나님 은혜 안에서 오늘의 삶을 화평과 평안으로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